네, 인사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의 찬송은 찬송가 407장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라고 하는 찬송입니다. 이 찬송의 작사자는 휘틀 목사님인데요. 그 유명한 무디하고 같이 부흥회 일을 인도했던 그런 목사님입니다. 이분은 1840년 11월 22일 날 미국의 매사추세츠에서 태어났고요. 남북전쟁이 일어나죠, 미국에서. 그래서 21살 때 입대를 합니다. 근데 이제 입대하는 날 엄마가 조그만 이제 신약 성서를 이제 이렇게 주머니에다가 넣어줬습니다. 근데 이제 빅스버그 전투에서 팔에 아주 심한 부상을 입었고 오른팔을 절단합니다. 그리고 이제 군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그 어머님이 주신 이제 성경이 생각나가지고 입원해 있는 동안 신약성서를 읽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아주 단숨에 그렇게 성경을 읽었습니다. 어느 날 자정쯤이었는데 간호사님이 죽어가는 청년이 있는데 기도를 그렇게 부탁한다고, 그래서 이 휘틀에게 와가지고 기도를 좀 해달라고. 그러니까 이제 휘틀이 난 기도할 줄 모른다고.
아니, 매일같이 성경을 읽으시지 않았느냐고. 그래서 우리 병원에서 기도할 수 있는 분은 휘틀밖에 없을 것 같아서 부탁을 하는 건데 좀 들어주면 좋겠다. 그 청년이 너무나 간절하게 원한다. 그래서 이제 기도를 하러 갑니다. 한 15, 18살쯤 정도 되는 그런 청년이었는데 그 청년이 휘틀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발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저는 교회를 다녔어요. 그러나 저는 사악하게 사는 방법만을 배웠어요. 사실 저는 나쁜 사람으로 살기를 즐겼어요. 이렇게 죽을 수는 없어요. 죽기 전에 꼭 구원을 받아야 해요. 제발 하나님께 저를 용서해 달라고 빌어주세요. 주님께 저를 구원해 달라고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이제 휘틀이 무릎을 꿇고 그리고 청년의 손을 잡고 먼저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기도를 해요. 그래서 하나님, 내 죄를 먼저 용서해 주십시오. 자기 죄의 고백을 먼저 한 다음에 그리고 이 청년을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를 하는데 기도하는 중에 휘틀의 손을 붙잡고 있었던 이 청년이 숨을 멈춥니다. 참 특별한 경험이었죠. 근데 휘틀은 이걸 어떻게 해석하냐면 자기를 주님 앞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죽어가는 그 청년을 사용하셨구나, 이렇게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전역을 하고 시계 회사에서 경리로 이렇게 일을 하다가 어느 날 이제 무디 그 부흥 집회에 참석을 했는데 자기 자신의 영혼이 너무나 메말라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절감을 해요. 그리고서 간절히 성령이 임재하기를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성령의 임재를 경험을 합니다. 성령 체험을 한 거죠. 그리고 나도 이제 이 무디처럼 영혼을 구원하는 그런 부흥회를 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부흥사가 돼서 무디와 함께 굉장히 열심히 이렇게 부흥회를 인도하시게 됩니다. 휘틀 이 목사님이 200여 편의 찬송시를 썼을 정도로 그렇게 많은 찬송을 썼는데요. 빈들의 마른 풀같이 우리 잘 알고 있죠. 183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310장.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 358장. 그리고 오늘의 찬송 407장. 이 네 곡이 다 휘틀 목사님이 쓴 찬송시인데요. 아주 우리 한국 그리스도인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찬송가죠. 이 어느 날 이 휘틀 목사님이 평신도 설교자인 그 발리라고 하는 분하고 이제 대화를 나누게 되었는데, 이 발리라고 하는 분이 호크 여사가 지은 찬송가인데요. 주음성회는 그 가사에 대해서 이 발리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찬송의 가사를 보면 매 시간 나는 당신이 필요합니다를 이제 강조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얘기하다가 이 발리라고 하는 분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녀는 주님이 매 시간 필요할지 모르나 나는 매 순간 필요합니다.
그 호크 여사는 매 시간 나는 주님이 필요합니다라고 찬송시를 썼는데, 그런데 이 발리가 그 이야기를 하면서 아니요, 나는 매 순간 필요한데요 라고 하는 순간 영감이 확 떠오른 거예요. 그리고 이제 찬송시를 그 감동과 영감을 담아서 쓰기 시작했는데, 그래서 원래 제목이 Moment by Moment, 매 순간 매 순간 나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예, 본래 원래 가사의 내용이 주제가 그렇게 돼 있는데, 지금 우리 찬송가에는 이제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이렇게 돼서 이 찬송이 이제 태어나게 된 거죠. 이 찬송시에다가 이 곡을 붙인 사람은 휘틀 목사님의 딸이에요. 근데 이제 이분의 이름이 메이 휘틀 무디인데, 무디의 아들과 결혼을 했어요. 그러니까 무디의 며느리가 된 거죠. 그래서 아버지가 작사한 거에다가 딸이 이렇게 작곡을 해서 오늘날 우리 한국인들이 많이 부르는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이런 찬송가가 이제 탄생을 하게 되었습니다. 본래 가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죽었으니 죽음으로 내 것을 청산하셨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살아났으니 나의 새 생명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찬란한 영광이 비출 때까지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오 주님, 매 순간순간 나는 당신의 것입니다. 매 순간순간 그분의 사랑 안에 나는 보호함을 받습니다. 우리가 주일날 교회를 가니까 우리는 신앙을 이벤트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일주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시간. 그게 아니라 신앙이라고 하는 거는 정말 매 순간 매 순간 내가 주님을 필요로 하고 주님과 함께 있고 주님 안에, 그리스도 안에, 말씀 안에 거하는 게 신앙생활이죠. 그래서 이게 매 순간 매 순간, moment by moment 이런 가사를 이분이 지금 쓰고 있는 거죠. 매 순간순간 나는 위로부터 오는 생명을 갖고 있습니다. 영광이 찬란하게 비출 때까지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오 주님, 매 순간순간 나는 당신의 것입니다. 2절입니다. 그분께서 함께 계시지 않는 환난은 없습니다. 그분께서 짊어지지 않는 짐은 없습니다. 그분께서 함께 나누지 않는 슬픔은 없습니다. 매 순간순간 나는 그분의 돌봄 아래 있습니다. 주님이 매 순간 매 순간 돌봐주지 않으면 내가 살 수가 없다는 그런 고백이죠. 3절, 가슴 아리도 신음도 결코 없을 것입니다. 눈물 흘림도 비탄도 결코 없을 것입니다. 위험도 없는 그곳에는 오직 당신의 보좌만 있습니다. 매 순간순간 그분은 당신의 자녀들을 생각하십니다. 4절입니다. 그분이 느끼지 않는 우리의 연약함은 없습니다. 그분이 치료할 수 없는 우리의 병은 없습니다. 지금 시청하시는 분 중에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찬송의 가사 이렇게 나와요. 그분이 치료할 수 없는 우리의 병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치료할 수 없는 병은 없습니다. 매 순간순간 불행할 때든 행복할 때든 나의 구세주 예수님은 잠잠히 내 곁에 계십니다.
매 순간 매 순간 주님이 내 옆에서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치유해 주신다. 그래서 나는 매 순간 매 순간 주님이 필요하고 나는 주님과 함께 있어야 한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려면 내가 매 순간 매 순간 주님과 함께 있으려면 반드시 전제되는 게 있어요. 내 자아를 죽여야 가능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ministry를 시작하시기 전에 자기를 죽이는 일을 하십니다. 마가복음 1장 5절인데요. 그래서 온 유대 지방 사람들과 온 예루살렘 주민들이 그에게로 나아가서 자기들의 죄를 고백하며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았다. 사람들이 세례를 받은 이유는 죄를 고백하기 위해서 요단강 안에서 in the Jordan River, 요단강 안에서 ἐν τῷ Ἰορδάνῃ ποταμῷ, 헬라 성경에 이렇게 됐는데요. In the Jordan River, 요단강 안에서 발을 담그고 이렇게 물을 부어서 죄를 씻는 세례를 받았어요. 자, 그런데 예수님이 세례받는 장면이 9절인데요. 예수님은 죄가 없어요. 죄를 씻을 이유가 없죠. 근데 세례 받았거든요. 왜 받았느냐 이거죠. 그 무렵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오셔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다. 자, 여기 요단강에서는 εἰς τὸν Ἰορδάνην, into the Jordan. 예수님은 요단강 물속에 자기를 완전히 다 잠그시고 세례를 받았어요. 사람들이 받은 세례하고 다른 점이 그거예요. 물속에 들어가서 자기의 숨을 끊었어요. 왜 끊었을까요? 나의 자아를 죽이려고. 나의 욕망을 이루기 위한 나의 숨을 죽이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한 성령의 숨을 쉬기 위해서 자신을 죽이려고 물속에 다 자기를 잠그신 거죠. 이렇게 자아를 죽이니까 성령이 오셔서 성령 충만했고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사역을 감당을 하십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이 찬송을 부르시면서 내가 정말 죽이기 어려운 나의 자아, 욕망, 이거를 죽이는 경험을 하셔서 성령이 내 안에 충만하고 예수의 영이 내 안에 충만해서 치유가 일어나고 슬픔이 기쁨으로 변하고 또한 절망이 희망으로 변하는 그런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경험하는 그런 영적 기쁨이 충만한 그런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연주 들으시겠습니다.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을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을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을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